If they were
That the call at 30, so particularly at the Canada and Mexico to the U.S. Of course, a big push of President Trump's tariffs plan is to reshore production, but that's been particularly difficult for car makers, where particularly when we're looking at the USMCA compliant goods, North America trade between Canada and Mexico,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고통의 투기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너럴 모터스가 확 올랐었네요.
considering that car parts pass through
여기 떠오르는
저거 나오고.
the border so many times.
신선들이에요. 말다서스 최고의
So
GM 주가 확 올랐네요.
첩보들을 상대할 생각은
one current Canada and Mexico tariffs in place.
3%나. 네, 보이죠? 포드도 확 올랐고.
조심해라.
자동차 부품 관련해서 도와줄 옵션을 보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이 포드랑 GM 확 올랐죠.
조심해라.
근데 애플은 별로 안 오르네. 이미 올라서 그런가?
Potentially for
빨리 빨리.
조심해라.
제가
조심해라. 조심해라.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 그 언론에서도 그 지금 트럼프가 얘기했는 나는 유연하다, 팀 쿡이랑 전화했고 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했는 거에 초점을 맞추고 있네요.
조심해라.
이 투자기관에서 애플 목표가 낮춘 것도 보이고.
조심해라. 조심해라.
That they're going to make him here, that they need a lot of time. So he also said that he doesn't want to keep getting any further exemptions for Apple. Remember, Apple
애플.
with the exemptions that it so far with that smartphones and iPhones and other things. He said that he after Apple make that argument, I don't change my mind, but I'm flexible.
실망스럽기 짝이 없군요.
He also emphasized that he is in regular touch with Apple CEO Tim Cook and saying that he doesn't want to hurt anybody, but the end result is he's trying to increase the U.S.'s economic standing.
초유의 사태입니다. 하자고 이 발에 달려있다 이건가요? 자, 예선전은 끝났으니 이제 진짜 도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One final point, he was also talking a little bit about the European Union, and as there are negotiations ongoing during this time, they pause to see if they can avoid further tariffs. The president saying now the European Union has got to come to the table, and they're trying to, but that they're taking terrible advantage of the U.S. I flagged that comment as the EU Trade Commissioner, Scott, is in Washington right now to continue these sorts of trade
새로운 도전자인가?
네.
negotiations.
그 유럽연합이 지금 미국에 와서 지금 협상을 하고 있는데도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연합이 협상 테이블에 와서 좀 협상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보자고.
More news to come out of that later.
오늘 그 유럽연합이랑 협상 관련해서 또 업데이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미국에 와 있다고 하네요. 유럽연합. 저것도 한번 확인해보죠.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보인 건 두 개네. 맞아. 아까 전에 제가 그 여러 번 돌려봤잖아. 우리가 그 여러 번 돌리는 것 중에 하나가 자동차 관련이랑 전자책 관련. 그러니까 트럼프가 얘기를 한 게 팀쿡이랑 자주 전화를 하고 있다라는 걸 시사하고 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도와줄 의향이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아무도 다치길 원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면서 그래도 유연성을 보이네요. 막 그냥 대놓고 그냥 세게 때리는 것보다. 이러다 또 나중에 바뀔 수는 있겠지만 지금으로서는 그렇습니다. 이 좀 무서운 게 자꾸 바뀐다는 점. 자동차 관련 부품, 팀쿡 이 두 개. 시장이 좀 오를 만할 것 같은데 나쁘지 않은데 이 결과는. 채권 보합이고 이게 그래도 오늘 올라가 있긴 합니다. 전체적으로 뭐 오르긴 했지. 자, 이제 5장 들어가면서 이제 23분 뒤 월러 연준 연설이 있습니다. 이때 좀 시장에 영향이 있을 수 있어요. 왜냐? 오늘 물가지수가 높게 나왔거든요. 예상치가. 연준이 중요하게 보는 이 지표가 높게 나와가지고 월러가 또 이제 물가지수가 우려스럽다, 아니면 뭐 지금 경제 상황에 대해서. 근데 좀 긍정적인 거는 이제 월러가 약간 트럼프 친화적인 것 같아요. 월러가 얘기할 때마다 요즘 그 차기 의원 연준 의장 되려고 약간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약간 너무 적이더라고요. 그 경제가 안 좋은데 뭐 괜찮다라고 얘기하면서 뭐 요즘 데이터들이 안 좋긴 하고 그래도 희망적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월러까지 만약에 그 최근 지표가 좀 안 좋다라는 식으로 얘기하면 진짜 좀 안 좋다라고 볼 수 있고, 네, 월러가 그래도 최근에는 좀 비둘기파였습니다. 트럼프 눈에 좀 잘 보이려고 하는지.
조심해. 조심해.
자기 연준의장. 그래서 월러가 비둘기 쪽으로 나왔었습니다.
조심해.
그래서 그게 이제 20분 뒤에 있을 예정이고요.
조심해.
이 물 나오는 말씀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이제 월러 연준 이사, 좀 지위가 높은 사람입니다. 월러 이사예요. 이제 연준 위원들 중에서 6, 7명인가 그 이사인데 위치가
영광을 위해 싸워라!
유튜브 아직까지 합류를 아가 오늘 그대로 오전 2시에 링크가 아직 업데이트가 안 됐네요. 네, 자동차 관세보다 자동차 부품 관련해서 도와준다라고, 자동차 부품 관세 관련해서. 그래서 GM이랑 포드가 올랐어요. 처음에는 뭐 메타 관련한 질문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엘살바도르 대통령이랑 만나서 되게 그 또 killing point가
With illegals in our country who have been
어려 보인다고 얘기하면 10대 막 틴처럼 보인다고 얘기하면서 어릴 때부터 알고 지냈다는 식으로 얘기했어요.
and the powerful
엘살바도르 대통령. 좀 다르긴 하죠, 스타일이.
of
여기는 오늘 옷을 왜 그렇게 입었나요? 질문 안 하네요.
paperwork needed to be done.
물론 수트라서
What
넥타이도 없고요.
free
약간 영하죠, 스타일이.
and they wanted to
셔츠랑 타이 없나요? 셔츠랑 타이는 티셔츠만. 끝나고 클럽 가실 것 같아요. 클럽 가도 이상하지 않을 복장이에요. 클럽 오늘 얘기한 것 중에서 또 터닝 포인트가 얼굴이 빨개졌다.
That he was no longer eligible for any
열이 났나 봐요. 지금 언론에서 얘기를 하는 거는
So he had a deportation order that was valid, which meant that under our law, he's not even allowed to be present in the United States and had to be because of the foreign terrorist designation.
미국인 중에서 미국에 있던 사람들 중에서 이제 잘못 불법으로 갱단이 아닌데 갱단처럼 보냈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뭐 법무부나 뭐 그런 곳에서 이제 MS-13 갱단으로 확인이 됐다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This issue was then by a district court judge, a district court judge that they citizen of El Salvador and flying back here. That issue was raised in the Supreme Court.
그거에 관련해서 한 40% 정도는 얘기했어요.
Unlawful.
지금 내각들 돌아가면서 얘기했죠.
No, that's lawful United
연준 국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 그리고 뭐 등등
No court
다 그 MS-13 갱단이었다고.
That's what the Supreme Court
잘 알겠습니다. 이제 두 가지, 이란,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자동차 부품 관련해서 도와주는 거랑, 관세 도와주는 거랑, 아이폰이랑 전자제품 관세에 대해서 질문했었을 때, 뭐, 나름 유연하다, 팀쿡이랑 전화를 자주 하는 것처럼 얘기하고 뭔가 있을 수 있다라고 시사를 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이란이랑은 뭐, 이번 주말에 또 얘기를 하는데, 뭐, 비핵화를 해야 된다고, 만약에 필요하다면 우리가 무력을 쓸 수 있다라고 얘기하기도 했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제 15분 뒤, 15분 뒤 이제 연준 이사, 월러 연준 연설하는 거, 경제 전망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뭐 어떻게 얘기하는지 한번 들어보죠.
Tariff moves in recent days.
This uncertainty around the path forward and fears of the potentially escalating effects of a trade war have created material risks for the U.S. and global economy. We are encouraged by the administration's recent actions to pursue a more gradual policy that allows for further negotiated
이 와중에 나온 건 없네요. 코인 또 하락장인 코인 오늘 다 버텨주고 있습니다. 오늘 엘살바도르 대통령 만나서 코인 관련된 얘기는 안 했네요. 워낙 그 불법 이민 갱단 뭐 그런 얘기가 많았어가지고.
It's front and center
오늘 반도체 호재는 없나요? 반도체 호재
조심해.
있긴 있었죠. 반도체가 이제 중국의 145% 관세가 아니라 20%만 관세가 적용되면서 아까 쏙3 한 7, 8% 올랐어요.
조심해라.
엘살바도르 저기서 나는 미국, 여긴 어디? 맞아, 엘살바도르도 여기서 약간 좀 탈탈 털렸죠. 그 엘살바도르에 있는 갱단들이 미국으로 넘어와가지고 지금 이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를 엄청 대놓고 얘기를 한 거니까
조심해.
You said results for the fourth consecutive.
멘탈 탈탈 털릴 수도 있죠.
How long do you think these to get made ever?
반도체 관세 이야기 있었나요?
Pipelines straight.
오늘 전자제품 관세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유연하다, 나는 유연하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찢고 도려낸다. 비축할 부위가 더 생겼다.
반도체 관세 직접적인 얘기는 없었던 것 같아요.
토막토막 썰어주마.
I think
도망칠 곳은 없다.
미국 그 장관들 다 여기 모아놓고 엘살바도르
기적 발견주마.
그냥 웃기만 하고 망치고 있고.
도망치라 꼬마야, 달아나라.
그 엘살바도르 기자가 질문을 했는데 대답 다 웃긴 적이 있어요.
기적 발견주마.
대답은 하나도 없었을 것 같아요.
비축할 부위가 더 생겼군. 산산조각 내주.
월러 100시, 월러는 3시, 오전 3시인 걸로 알고 있는데
토막토막 썰어주마.
margins and that actually here.
네, 오전 2시, 2시입니다. 오전 2시. 그러니까 13분 뒤.
So what we see is
아직 링크가 올라오진 않았네요.
비축할 부위가 더 생겼군.
나오면
기적 발견주마.
만나서 뭐 하냐고. 아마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엘살바도르에 엄청나게 큰 그 교도소 시설을 지었거든요. 그거 관련해서 얘기하는 걸로 본 것 같아요.
기적 발견주마.
wide.
아마 그 여러분도 한 번쯤은 떴을걸요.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여기 시설, 엄청난 시설.
기적 발견주마.
여기 이 분도 갔었고.
좋은 물건 건져볼까? 산산조각 내주.
미국 짜리.
We saw JP Morgan put pretty strong reserves against its credit card business, where Goldman Sachs actually released some of their
또 하나의 시련을 격파했습니다. 진짜 백이 참가자가 나타난 것 같네요.
자, 이제 12분 뒤 월러 나올 예정입니다.
reserves in that same business.
And then, of course, there's the Federal Reserve as part of the equation, right? How do you see your price target evolving depending on what, literally bond investors are seeing for the rest of the year in terms of Fed cuts and maybe even fewer Fed?
조금 하락했네, 좀 회복도 뭐
Yeah, that is a tough scenario. I think for the most part, the banks are fairly immune to
유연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난 뒤로부터 좀 올랐는 것 같습니다.
필멸의 삶은 연약하고
the short end of the curve, although
의약품
눈 깜짝할
pressure
관세를 곧 할
새에
in
거고
끝나고 말지.
the forward months.
빠르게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미국으로 빠르게 돌아온다, 이런 얘기는 좀 악재긴 해요.
I think that might be a 25 number, but looking into 26, that would be a big headwind.
아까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 관세를 곧 할 것이고 관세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빠르게 미국으로 들어오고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너무 유연한 것 같아요.
I think the slope of the curve is what matters most. And also want to see here
이랬다 저랬다. 의약품 관세는 시간이 지나고 아이폰이나 전자제품 관세는 좀 도와주고
So
시장이 지금 트럼프에 의해서 움직이는 듯합니다.
With your price target here, or, is it right just throwing price targets out the window and waiting and seeing?
그래도 이제 실적 발표가 곧 있으면서 좀
I mean, all of your price targets are well above 400.
이제 트럼프의 크게 영향은 좀 줄어들 것 같긴 해요.
Goldman Sachs, for example, you're looking for 600. You 655.
오늘 트럼프 pick 있었죠. 오늘 트럼프 리딩 pick. 엔비디아 1시간 전. 이거 아침에 나온 뉴스긴 한데 엔비디아가 미국산 AI 슈퍼컴퓨터를 미국에서 처음으로 생산한다라는 블로그가 엔비디아 올라왔습니다.
Yes, is that, I think the takeaway is that we do think there's still upside here in financials, but the recession concerns will weigh on us as we move But really, we look at it
이거를 또 <clears throat> 자기 그 Truth Social 게시물에 reposting 했습니다. 오늘 트럼프 리딩 pick 엔비디아 하시면 많이
in terms of the exposure. It's not necessarily.
아, 그리고 젠슨 황에 대해서 감사하다라고 얘기했죠. 그것도 좀 특이했던 부분이었습니다. 젠슨 황과 그의 직원들, 그의 사람들에게 감사를 나타내고 싶다라고 얘기하면서
Is
I want to thank 젠슨 황이라고 얘기했죠. 지난주에 그 만찬 같이 마럴라고 플로리다에서 같이 밥을 먹고 그리고 중국으로 보내는 규제 살짝 완화되기도 했어요.
What does it mean to
원래 규제를 한다고 했는데 그거 면제해준다고.
but also the people who welcome you home?
엄청난 반도체 칩은 아니지만 어떤 거였더라?
The key to being rich.
A100이었, A10이었나요?
조심해.
A20이었나? 어쨌든 중국의 반도체 칩을 면제해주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조금
조심해라.
이보다 더 감사할 순 없다라고 얘기를 하진 않지만 그래도 감사를 표현한 게 이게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젠슨 황에게 고맙다고 얘기한 거는.
조심해라.
그래서 뭐 받았나 싶기도 하고 뭐 협상했나 싶기도 하고 그렇죠.
조심해라. 조심해라.
H20, H20.
조심해라.
요 젠슨 황 눈구름이 늙은 요 연예.
조심해라.
젠슨 황은 관리를 잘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8분 뒤 월러 연준 연설 나오고 한번 보죠. 한 10분 정도 늦을 수는 있습니다. 막 그렇게 많이 늦지는 않더라고요.
조심해라. 조심해라.
머스크는 낙동강 오리알 되냐고요? 머스크는 이번
조심해라.
투기에도 같이 참여했습니다. 트럼프.
조심해라.
5월 금리 동결 가능성 주가 행보하는 방법. 5월달 금리 동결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물가지수가 많이 오를 거라는 우려가 있어서
Anyone who says they have certainty
물가지수가 오를 수 있는 그런 지표들이 많이 보이고 있어서
Continuing coverage.
이제 다음 달에도 CPI가 높게 나오면 아마 동결 그냥 할 것 같아요. 아마 가능성이 한 20% 미만일걸요, 이제.
This is Bloomberg Markets. I'm Molly Quinn. Let's turn now to the business of sports. Ahead of tonight's WNBA draft,
5월달 금리 인하 가능성이
조심해라.
20%, 20%
5, 4, 3, 2, 1.
테슬라는 왜 이렇게 됐냐고요? 테슬라는 악재는 없습니다. 그냥 시장 자체가 고점에서 좀 떨어지긴 했어요. 오늘 애플이랑 엔비디아가 시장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고, 아마존, 메타, 브로드컴, 마이크로소프트, 애플이랑 구글 빼고는 다 빠졌어요, 지금.
조심해라.
그래서 빅 세븐들이 좀 떨어졌습니다.
와, 돌 밈주
5, 4, 3, 2, 1.
밈주가 돼버렸어요. 480%. 이거 오늘 IPO 했거든요. 그런데 약간 증권 플랫폼인데 최근에 IPO 하는 회사들 성격이 좀 밈 성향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조심해라.
시장이 워낙 도박장이다 보니까 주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이런 IPO 같은 경우는. 트럼프 리딩방 됐죠, 요즘 시장이. 주체 요즘 뉴스맥스도 한 2000% 날아가고 이렇게 가버렸어요.
5, 4, 3, 2, 1.
금리 인하를 해야 나가지 않는 보통 그렇죠. 근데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하면 안 좋습니다. 물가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차라리 금리 인하 안 하고 동결하는 게 시장에 더 나을 수도 있어요.
Really become of the heartbeat of the region and
만약에 이러다가 물가지수가 올라가 버리면 폴 보커 나와야 되기 때문에 경기 침체 일으켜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금리 인하를 하면 시장이 오히려 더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Before we go, let's get a quick check of the markets now.
오늘 우리의 초신성이 시장에서 오랜 시간 군림해온 용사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That appearance we saw at the open, seeing the S&P 500, the majority of its components are higher, up 0.4%.
소개합니다. 무한의 여제
The Nasdaq off the point a little bit.
자, 이제 월러가 곧 나올 거고.
조심해라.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테슬라가 1600점, 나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조심해라.
아까 451 갈 뻔했는데 그래도 좀 꼬리 달고 올라왔는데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트럼프 제가 올렸던 뉴스 관련해서는 곧 할 거다라고 얘기했고, 오늘 악재는 두 개입니다. 뉴욕 연은 물가지수 예상치가 높게 나왔는 거랑 트럼프 대통령이 의약품 관세 곧 할 거고 관세를 많이 하면 미국으로 빨리 돌아오기 때문에 그렇게 할 것이다라고 얘기했어요.
조심해.
그 두 개 때문에 시장이 좀 떨어지겠다고 볼 수 있어요.
조심해.
도망쳐라 꼬마야. 달아나라.
크리스 월러 얘기하는 거 들어오려면 이제 티켓을 사서 뭐 거기로 가야 되는 거예요. 여기 뭐 기자가 있으면 뭐 올라오는 거 있으면 보겠습니다.
조심해.
세인트루이스에서 연설을 하는데 거기 있는 사람 뭐 기자 중에서 올라오는 거 있으면 한번 보겠습니다.
세상에, 무리들의 다가 쓰러졌습니다. 믿기지 않네요.